배수층을 먼저 형성을 해줘야 돼요. 마사를 밑에 깔아줘야 되는데요. 마사는 세척을 한 마사를 쓰셔야 돼요. 배수층을 충분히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식물을 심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상토를 저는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상토를 고루고루 부어줍니다. 먼저 부어준 다음에 저는 이 식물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항상 말했듯이 말캉말캉 이렇게. 네, 그러면 식물이 쏙 빠집니다. 이렇게요. 빠졌죠? 한 중앙에 예, 위치해 줍니다. 지금 이게 아스파라거스인데요. 이걸 다 쓰면은 너무 답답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분을 나눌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분을 나누었습니다. 좀 마삭인데요. 흙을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. 지금 흙이 좀 많이 붙어 있어서 연출하기가 힘들거든요. 이제 흙을 마음껏 부어줍니다. 그러면 마사를 다시 올립니다. 마사는 위에 흙에 물을 줬을 때 둥둥 흙이 뜨는 것도 방지하지만 흙을 좀 잡아주기 때문에 식물의 고정 효과도 있어요. 자, 현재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.